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Hello, hello, hello. <clears throat> Hello. <clears throat> 자기 전에 딱 십 분만, 십 분만 하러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一日お疲れ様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<clears throat> 오늘은 말이죠. 오늘, 오늘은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가족들 보고 왔습니다. 오랜만에 엄마 아빠랑 할아버지 할머니랑 밥 먹고 아빠랑 몇 시간 걷고 또 이제 엄마 아빠랑 남동생들이랑 은빠빠랑 산책하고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렇게 하고 딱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지금은 침대고요. 음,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오늘 뭘 먹었냐면 한국에 지상 낙원이 있는 거 아셨습니까? 한국에 지상 낙원이 있습니다. 하겐다즈 무한리필을 먹고 왔습니다. <laughs> 하겐다즈 무한리필이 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싹 먹고 왔습니다. 말이 안 되죠, 그쵸? 아, 아주 야무졌어요. <clears throat> 굉장했습니다. 음, 음. 허허허허허. 사진에 나온 무당벌레랑 매미 진짜야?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거 다 <clears throat> 그거 다 그냥 인형, 아 인형, 피규어 이런 겁니다. 음, 그리고 제가 진짜 Easter egg 하나 알려드릴까요? 이거는 다들 모르셨을 거예요 아마. 그 풀챗 배경에 보면은 제가 수정받고 있는 모습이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 모습의 목걸이를 보시면 Easter egg로 강아지가 있습니다. 모르셨죠? 아, 알고 있었어요? 아, 그래요? 오빠 부탁이 있어. 진짜 제발 살 빼지 말고 살 찌워주세요. 아, 안 그래도 그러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또 며칠 딱 허리끈 조이고 했더니 이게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하나씩 이루고 있습니다. 음, 뭔가 이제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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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칠십 킬로그램까지 찌세요. 칠십 킬로그램, <laughs> 칠십 킬로그램는 그건 좀 힘들 것 같긴. <clears throat> 아, 저의 최애 착장이요? 저의 최애 착장? 음, 저 일단 프라다랑요. 그 코트가 최애 착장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그 쇄골 나온 그 코트, 딱 그 두 개가 안 봐도 제 스타일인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뭔가 아, 규빈이가 이걸 제일 좋아하겠구나 싶지 않으신가요? 딱 그게, 네, 그겁니다. 제 엄마가 옆에 계시니까 조심해서 말해. 아, 마마, 어, 你好，你好吗？嗯，我是金奎斌，我的 <laughs> 아, 그 뭐지? 아, 我的시크 매거진是发布 <laughs> 어, 만관부, 어, <laughs> 发布 맞나? <laughs> 아, 老婆, 음, 我的老婆, 어, 마마, 어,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. <clears throat> 음, 음. 중국어에 진보가 있군요. <laughs> 어, <laughs> 对对, 음. <laughs> 하여튼 오늘 그렇게 하고 왔습니다. 네, 오랜만에 맛있는 것도 먹고, 음, 할아버지 할머니 생신 때 선물을 못 드려서 선물도 드리고 그렇게 하고 왔습니다. 음, 음. 빈혈 증상이 완화됐습니까? 비, 제 빈혈을 어떻게 하셨죠? 어라라? 제 빈혈을 어떻게 하셨죠? 진짜 어떻게 하셨지? <laughs> 아, 예전에 얘기했어요. 아, 그래요? 기억이 안 나네. 네. 요즘, 요즘 괜찮아요. 이게 그냥 갑자기 훅 뭔가 관리할 때 그게 생기는 거지. 요즘 괜찮습니다. 음흠. 今日も전화ありがとう大好き。ああ、私も大好きです。うんうん。Can you say 비비 오 호중이네야? 호중이네야? <clears throat> 오늘 진짜 제가 할머니 집 가서 우리 엄마가 할머니랑 비슷해져요. 너무 배부른데 자꾸 뭘 줘요. <clears throat> 이제 두 배가 됐습니다. 너무 배불러서 앉아있는데 할머니는 옆에서 이거밖에 안 먹어 이랬는데 이미 많이 먹었는데 아 너무 너무 배불러 할머니 이랬는데 엄마가 엄마는 그런 거 안 물어봐요. 그냥 줘요. 말로 안 해요. 그냥 줘요. <laughs> 그냥 야 이거 있더라 이거 먹어 주고 야 이거 있더라 이거 엄마 나 진짜 배불러 이제 그거 진짜 그래? 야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다. <laughs> 음 진짜 쉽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아빠랑 좀 많이 걸었어요. 아빠랑 걷다가 와서 이제 다 같이 음빠빠 산책하고 왔습니다. 어, 겨우 소화시켰어요. 음, 음.
남은 시간 단 일 분? 에이, 또 어떻게 또 사람이 그 십 분을 딱 맞춰서 갑니까? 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좀 넘고 하는 거지. 음. <laughs> 그쵸? 음. 음. 아, 오에스티 들으셨나요? 오에스티를 아, 근데 진짜 오래전에 그거 저 빨간 머리 때 하지 않았나요? 그거 엄청 오래전에 했는데? 그 노래 진짜 좋아요. 그거 진짜 너무 좋아요. 음. <clears throat> 정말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규빈이는 다시 염색할 생각 없어? 오늘 그 얘기도 많이 듣고 왔어요. 너 염색하면 탈모 온다? 너 이제 염색 진짜 그만해야 돼. 이런 얘기랑, 할아버지도 원래 머리숱이 많았는데 염색 때문에 준 거야. 그래서 가만히 있었지만 피드백들을 잔뜩 듣고 왔습니다. 음. 균인이 팝업 뜬 거 봤어. 아, 그래요? 팝업이 떴어요? 이거, 이건 몰랐어요. 제가 요즘 핸드폰을 잘 안 <laughs> 합니다. 그 블록블라스트만 하고 잘 안 합니다. 음, 음. 음, 음. 견주는 난데 자꾸 너한테 휘둘리고 조정당하는 것 같아. 무슨 일이지? 책임져? 열심히 지고 있잖아요. <laughs> 아주 열심히 지고 있잖아요. 계속 질게요. 책임, 책임을 다할게요. <laughs> 음, 음. 아, 오노추? 오노추 뭐하지? 음. <clears throat> 오노추, 오노추, 오노추. 어, 잠깐만요. 지금 밤이니까 좀 잔잔하게 레이디 가가 선생님의 Shallow, S H A L L O W 라는 노래 추천드립니다.
음흠. 음. 음? 이 노래 한번 들어보십시오. <clears throat> 이제 쓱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매일 힘들고 피곤할, 매일 힘들고 피곤할 텐데? 조금씩이라도 얼굴 비춰주고 라이브 켜줘서 고마워. 근데 오늘은 진짜 안 힘들었어요. <laughs> 아니, 매일 하는 말이지만 오늘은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요. 지금 조금 졸리긴 한데 힘들진 않습니다. 그리고 라이브 할 때는 힘을 받고 가가지고 괜찮아요. 근데 듣기 좋은 말이네요. 감사해요. <laughs> 음, 음. 안이유엠, 안이유엠 베트남어로 사랑이라는 뜻이구만. 라오포 완안, 바오바오 완안. <laughs> 마이니치 라이브 아리가또. 아, 아리가또. 미짱 미짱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자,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기 전에 규빈이 목소리 들으면 뭔가 포근하고 잠이 솔솔 오는 그런 게 있어요. 아, 그래요? 자주 오겠습니다. 오늘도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도 재밌게 한번 보내봅시다. 음, 음. 한번 보내봅시다. 사랑해요. 어, 다이스키. 워, 아이니. 아, 아, 잠깐. I love you. 주댐. Ti amo. Aku cinta kamu. 랑나 쭈쭈. <laughs> 랑나캅. 어, 여기까지. 오케이. <laughs> 빠빠이. 안녕히 주무세요. 오늘 월요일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. 화요일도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우리. 음, 음. 빠빠이. 사랑해요.